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부천 세종병원 김종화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먼저 당뇨병은요, 치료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당뇨병은 일단 어떤 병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당뇨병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데 혈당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입니다. 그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잘 분비가 되지 않거나 또는 분비가 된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음,
그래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거나 또는 인슐린 저항성을 촉진시켜주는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식사와 운동요법입니다.
네.
그리고 식사 운동으로 조절되지 않을 때 약물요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약물로 되지 않는 경우에는 아주 드물게 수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가 있습니다. 췌도세포라고 하는데 췌도세포 이식 수술을 하거나 최근에는 제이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비만으로 해서 제이형 당뇨병이 발생을 하는데 비만 대사 수술을 통해서 당뇨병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음, 네. 음. 네. 방금 이제 약물 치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약물 치료를 할 때 주로 사용되는 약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해주는 기관들이 과거에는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 췌장, 그리고 췌장에서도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가 있고요. 또 혈당을 올리는 세포가 있습니다. 그게 췌장에 알파세포가 있고요. 그리고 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관, 그리고 지방, 그리고 뇌에서 우리 식욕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뇌, 그리고 최근에는 콩팥에서 포도당을 흡수를 억제해서, 흡수를 억제해서 조절해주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한 여덟 가지 기관에서 혈당을 조절해 주는데 그 혈당을 조절해 주는 약제들도 그 기관들을 타겟으로 해서 약제들이 만들어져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당뇨병 약물 요법을 시행 중인 환자가 알아야 될 부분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당뇨병 환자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생활 습관을 조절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당뇨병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약제를 내가 언제 먹어야 될지, 이 약제 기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내가 아플 때 이 약제를 먹어야 될 건지 중단을 해야 될 건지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부천 세종병원 김종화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